네.
그렇습니다.
자, 임플란트 그러면은 지금 설명으로 대충 들어봤는데 정의를 내려 봤으면 좋겠습니다.
임플란트.
네, 임플란트.
임플란트 말하자면 영어로 되어 있는 이런 표현인데요. 임플란트라는 거는 이렇게 심는다는 그런 뜻입니다. 임플란트는. 그래서 치아가 빠진 부분에 인공적으로 이렇게 치아를 만들어주는 방법인데 티타늄이라고 하는 이런 합금을 지금 쓰게 되는 겁니다. 이 티타늄으로 만들어진 인공치근을 턱뼈에 이식을 해서 단단히 고정시킨 후에 새로운 이를 그 위에다가 해놓는 방법, 이게 임플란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
네. 어휴, 저런 거군요.
예, 지금 그 화면에 나오듯이 지금 그림에 보면은 노랗게 되어 있는 부분이 뼈고요.
네.
그다음 약간 빨갛게 선홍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이 잇몸인데, 잇몸 밑에 저렇게 티타늄이라고 하는 치근 해당되는 그 부분이 들어가 있는 화면입니다. 지금.
네.
예, 저게 임플란트입니다.
하부 구조, 그러니까 아랫부분은 지금 보셨고요.
예.
이건 이제 윗부분의 모습이네요.
예, 그래서 그 하부 구조 위에 다시 상부 구조를 이렇게 끼워서 그 위에 지금 새로운 인공 보철물을 이렇게 끼는 그 상부 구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예.
네. 이렇게 그림을 통해서 볼 땐 참 간단할 것 같은데 그렇지만도 않을 것 같고 지금 비교해서 좀 설명해 주시죠.
예. 지금 보면은 그 자연치아와 그 임플란트의 그림을 이렇게 보고 있는데요.
네.
지금 기존의 그 인공 보철물을 하게 될 경우에는 당연히 옆에 있는 자연치아를 건드려야 되는데, 지금처럼 임플란트를 하게 되는 경우에는 그 뼈 안에 새로운 이를 만들어주는 그런 방식으로 접근을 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예.
네. 아, 지금 모형을 다 봤습니다. 상부 구조에 들어가는 그 임플란트라는 거, 그리고 하부 구조에, 그리고 상부 구조에 그 이가 이렇게 얹어져 있는 모습까지 봤는데, 저런 모형이 어떻게 우리 입안에 들어가서 어떻게 치아를 우뚝 세우게 되는지 그 시술 과정을 좀 들려주십시오.
임플란트 수술은 크게 1차, 2차, 3차로 나눠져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1차 수술이라고 하는 것은 지금 치아가 없는 부분에 마취를 해서 잇몸을 절개한 이후 임플란트 뿌리에 해당되는, 그 치근에 해당되는 임플란트를 식립하는 과정이 1차 수술에 해당이 되고요.
네.
2차 수술이 또 있는데, 2차 수술이라고 하는 것은 그 식립된 그 치근에 해당되는 그 부분 위에 잇몸을 만들어주는, 그러니까 잇몸을 만들어주는 구조물을 끼는 방법이 2차 수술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약간 연한 회색빛 위에 이렇게 돌려서 껴놓은 것 같은 그게 지금 2차 수술을 해놓은 거죠.
예. 그렇죠. 예, 예.
네.
2차 수술도 마찬가지로 잇몸 절개를 해야 되는 부담이 있죠.
네.
그리고 저렇게 2차 수술까지 마친 이후에, 지금처럼 화면에 나온 것처럼 3차로 이렇게 인공 그 치아물을 만들어주는 이렇게 3차로 이루어져 있는 것이 임플란트 수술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예.
네. 완성 단계까지 3번. 그중에 이제 좀 이를 씌우는 부분 뺀다면 처음 1차, 2차 부분이 좀 큰 단계처럼 느껴지는데요.
예.
지금 말씀으로 저희가